내일도 빨리 끝나. 일찍 올 것 같은데.
여기다 대보자.
아직 다 안 오셔가지고 오늘 탈 배는 금동 21호 금동이네. 일단 여기 양옆이 굉장히 넓고요. 근데 제주도는 저는 작은 배를 많이 타봤었는데 이번엔 다 9.77톤 타니까 넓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테이블 있고 커피, 음료, 간단한 스낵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림항에서 출항하는 21 금동호를 타게 됐고요. 두 번째 심해 갑이거든요. 오늘은 조금 더 잘 잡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하신 유튜버 마초피싱님 <laughs>
아니, 안 유명합니다. 재밌게 해요. 파이팅! <laughs>
화이팅! 워낙에 못해가지고 많이 알려주신다고 하셔서 오늘도 열심히 흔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멋있다. 근데 릴 너무 이쁜데요?
이뻐요?
응.
그 테스터예요.
아, 너무 고급진데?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 거.
저희는 마초피싱 스티커 안 주시는 거예요?
아, 없어요. <laughs>
다음에 만나면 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지금 처음으로 세팅되어 있는 게 몇이에요?
이거 단차는 17, 가지줄은 1m까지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 50 쓰면 돼요.
50? 선장님! 이거 <laughs> 저희 굿즈거든요.
아, 예.
합사가이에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해가 완전 떴고요. 포인트까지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날씨도 일단 별로 안 춥고 바람도 너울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상태예요. 오늘 로드는 NH DA68 사용할 거고 심해 갑오징어용이거든요. 릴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A9 가지고 왔어요. 이게 가볍고 핸들도 커가지고 릴링할 때 되게 편해서 제가 원래는 연포를 썼었거든요. 근데 그게 수심 체크되고 그런 게 더 좋긴 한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이 크레만 요 A9 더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2대2 할까요? 2대2 선수 승리 2대2.
2대2?
어?
콜 해봐요.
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진짜? 원하는 애기 3마리 사주기.
원한 애기? 오케이, 오케이.
아, 3마리. 진짜?
능력자지만 여기 두 번밖에 안 했어요.
아니지? 저도 경영자는 아니죠. 손이 썩었는데.
5년째 했다며. <laughs> 아, 저쪽 가요.
손이 썩었대.
지옷이 낚아갖고 넣어주고 뭐 이런 거 없다.
<laughs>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저도 그런 거 없다.
걱정 안 해도 돼요. 파이팅.
화이팅! 지금 내기까지 걸려가지고 <laughs> 갑자기 너무 긴장되는데. 로드도 NH 제품 심해갑용이고 B170ml 제품이거든요.
엄청 가벼워요, 일단. 로드를 선택할 때 일단은 무게가 가벼운 거 위주로 선택하고, 애기는 NH 거 타이어를 먼저 지금 쓰려고 하거든요. 아침 시간대. 합사는 0.8을 썼는데 제가 엊그저께는 1호를 담아와가지고 완전 망했어요. 목표는 10마리인데 솔직히 한 5마리만 돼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선장님이 풍 내리고 계시거든요.
아, 저기 풍 내린 거죠?
제주는 보통 풍 한 번 내리면은 계속 그냥 거기서 하기 때문에.
근데 풍을 내린다고 아예 안 움직이는 게 아니라며. 첫수에서 마음이 편하시겠다. <laughs> 부럽다. 첫수를 해야지 이게 마음이 편한데 첫수 안 하면 피가 말라, 피가 말라.
이게 오면 꾹 해요?
그럼요. 확실히 느껴져요.
바닥에 살짝 뛰고 있는 거죠?
우선 기본적으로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 바닥이 이제 찍힌 거거든요.
네네.
딱 펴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살짝 든다. 살짝 들어요. 한 5cm 든다 생각해요.
네. 5cm.
예, 그러면 어차피 너울이 있기 때문에 통통 이렇게 바닥을 찍는 느낌이 나요. 지금 바닥 찍는 느낌, 지금 또 났거든요.
예.
툭 튕기는 이런 느낌대로 계속 가다가 한 10초에 한 번씩
들어주고.
그 라인만큼, 가지줄 길이만큼 이렇게 한 번씩 들어주면 이게 천천히요.
천천히 아니면 빨리요? 천천히.
이 삼봉은 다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올렸다가 또 천천히 내려주고, 예, 또 텐션 잡고 계속 이런 식으로 운영합니다.
지금 <laughs> 마초님 옆에서 올릴 때 같이 올리고 내릴 때 같이 내리고.
맞아, 그렇게 해도 돼요.
예.
따라하면서.
히트!
나이스! 맞아, 맞아, 맞아.
오!
감아, 감아, 감아. 빠진 것 같다. 아, 감아봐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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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좋겠다. 첫수를 벌써 한다고?
빠졌나?
빠진 것 같아요. 내려봐요, 내려요. 끝까지 내려요.
내가 물어라!
초반에 빠졌어.
그쵸?
내가 물어!
또 붙을 거예요.
아니야, 오늘은 너랑 나랑 경쟁이 아니야, 정민아.
아, 그러네.
오늘 우리 합세해야 돼.
아, 미안해.
그래. 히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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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감아, 감아. 드래기 풀려.
잘한다.
아, 드래기 <laughs> 지금 만지면 그냥 감아요. 올려봐요, 끝까지. 네, 끝이에요.
우리 몇 미터야, 지금?
80, 83.
80? 너무 깊어.
살짝 뛰었어?
살짝 뛰었어.
그냥 감아요, 감아, 감아.
나 첫수 이렇게 빨리 한 거 처음인데? <laughs>
좋았어. 조심, 조심, 조심. 축하.
감사합니다.
이거 반대로 꼈어. 여기가 뽕돌이에요.
아, 그래도 잡았을 텐데.
외롭다. 나 외로워.
히트!
이 줄에서 나만 못 잡은 거야.
맞아. 너만 못 잡았어.
속상하네.
저러다 이제 확 달린다니까.
너의 실력을 보여줘.
없나 봐, 보여줄 실력이.
이 로드를 이제 팔로 이렇게 조절을 해야 돼. 입질 왔잖아.
왔어요? 뭐야?
네, 가봐, 가봐, 가봐.
뭐야, 뭐야?
온다니까요.
뭐야, 어떻게 바로 와? 와우.
씩하죠?
와, 사이즈 좋다.
와우.
온다, 온다.
아니야, 별로 안 커.
안 커?
왔다, 왔다, 왔다.
자, 또 드랍봉, 드랍봉해.
떠줘?
우와, 크다.
크다!
우와, 진짜 크다.
크다! 사이즈 좋아!
<laughs> 네.
내가 잡은 듯 내가 잡은 게 아니.
알 잡은 거예요.
사이즈 좋아!
대박 사이즈. 사진, 사진.
이야, 사이즈 좋아!
우와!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난리 났다. 헉! 대박.
물티슈 드릴게요. 있으세요?
없어요.
잠깐만.
컨텐츠 나왔다.
컨텐츠 나왔네. 잠깐만. 나 잡았다.
윤학계냐?
맞아, 맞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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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 잡았어. 나이스.
윤학계냐?
맞아, 맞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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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나 잡았어. 나이스.
아, 어떡해.
작아질래.
나 살려줘. 나 너무 못하겠어.
아, 여기 지금 랜딩 해야 돼요. 여기도 커. 이거 커.
아.
잘한다, 잘한다.
지금 이거 먹물이에요, 혹시?
먹물이에요.
먹물이에요.
나 너 찍어주려고 했는데 바로 입질 와서 잡아.
잘한다.
정빈아, 썸네일 나왔어.
어머, 어떡해?
잘한다.
언니 정말 윤학계구나.
썸네일 나왔어.
지금 동생 얼굴에 <laughs> 지금 너무 치가 파고 있는데 썸네일을
썸네일이 나왔어요.
4번.
찾는다고?
네, 4번. 4, 5, 6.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지금 2연타를 빠박했어.
아니, 나는 왜 모르겠지? 잘하냐, 왜?
자, 야, 우리,
잡혔잖아, 올라왔잖아.
잘한다.
근데 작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그래도, 그래, 오.
그래도 이런, 나도 얼굴 튀었어? 나 튀었어?
아예 나보단 나아.
아니, <laughs> 비슷해. 빨리 넣어요.
아, 이런. 어머, 얼굴에.
내려요. 채비 내리고 빨리 빨리 한 마리라도 더 잡아요.
히트.
나이스.
뭐야, 언니 어떻게 그렇게 잘해?
잘한다, 잘한다.
우와,
방법 좀 알려줘봐.
잘한다, 잘한다.
뭐지? 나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그니까.
나 이런 사람이 돼버렸네?
나 전혀 못 느끼겠는데?
뭔가 살짝, 아주 살짝 무거워져. 아주 살짝.
들지 않아도?
살짝 들어야 돼, 살짝. 아, 나 심해갑 좋아하나 봐. <laughs> 나 심해갑 좋아하는 것 같아.
나 아직까지 싫은데?
감아요. 힘들어도 감아요.
힘들다니요. 손이 가벼운데. <laughs> 아, 아주 몸이 가벼워.
그죠?
전혀 모르겠어.
여기도 가볍잖아요.
너무 가벼워, 지금. 온몸이 가벼워요. <laughs> 일단 마음이 가벼우니까 모든 게 가벼워.
왔어요. 아이고.
귀여우네. 귀여우네.
또 쏴요. 이렇게 얼굴 쪽에서 무조건 쏩니다. 언니 왜 잘해?
언니 왜 잘해?
희한하네. 나 이런 사람 아닌데.
이러면 나 뚫리는데?
나이스! 아이고, 팝이야.
왔다, 왔다.
커, 되게 크다니까.
우와!
오!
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사장님!
오이, 어, 나이스, 나이스.
이야! 사이즈 좋다.
어이구야.
괜찮아요, 괜찮아. 아싸! 사이즈 아주 좋아요.
오, 나이스.
아이고.
다리 한 번만 바꿔볼래?
알았어. 바꿔줄게. 일로와.
나 진짜 감을 모르겠어. 한 마리 잡아봐야 뭔가.
너 이렇게 말 없는 거 처음인데, 저기다. 집중력이 지금 최고조인데?
모르겠어, 근데.
나이스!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우와.
럭비공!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게 럭비공이에요, 럭비공. 우와. 손 깨물려요. 조심해요. 피나요.
진짜 크다. 역시 제주 심해갑은 틀려, 틀려.
축하드려요. 봐봐요, 오잖아요.
아닌데요? 더 무거워요. 와, 진짜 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뭐해, 뭐해, 뭐해.
자, 너울 조심. 오, 너울 조심.
야, 내가 물에 빠질 뻔했어.
사이즈 좋다.
원래 오늘 목표가 10마리였거든요. 지금도 일단 10마리긴 한데 조금 더 욕심내면 15마리까지 잡고 싶어요. 제가 잡고는 있는데 솔직히 알고 잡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좀 뭐라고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나이스!
아,
아, 아니고. <laughs> 히트! 나이스! 우와!
젤로카 아니면.
제일로 크진 않고.
오!
조선이 떨어졌어!
애기 뱉어내 빨리.
왜? 이거 마초님이 다 쓰라 그런 건데. 나는 행복합니다.
너 과자 먹을 수 있겠다.
나 <laughs>
이거 한번 떠줘요. 이거 좀 사이즈 되게.
나 분명 행복한데?
오, 사이즈 좋다.
왔다.
와, 좋다.
나이스.
와.
잘했다, 잘했다.
와, 나 오늘 진짜 큰 사이즈만 잡아.
그러니까 오늘 사이즈 다 좋아.
아하, 감사합니다.
몇 단이죠?
저 4번이요.
빨리 나한테 와라.
아, 가자. 뭐 있나 한번 볼까? 히트!
아, 씨.
<laughs> 아니, 조사님 잡으면 그 다음 내가 잡아.
아, 그러니까 시원해.
<laughs>
뭘 도망가려고.
왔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오늘 옷을 버리는 옷이야?
아, 빨면 되지 뭐. 중경길 때여서 그런지 잘 박히나 봐요.
네. 랜딩할 때 좀 덜 빠져.
응.
저기요.
감사합니다. 우와.
아니, 너무 계속 감사합니다.
사장님. 세 마리?
나 이렇게 계속 갖다 주시는 사장님 처음 봤어.
그니까 너무 좋아.
어때?
히트!
와, 잘했어.
요걸로 갈게요.
아, 그걸로?
요걸로
10마리 넘었죠?
11마리째.
넘었어. 오, 사이즈 괜찮네.
아, 사이즈 좋다.
오.
괜찮은데?
나 엄청 자연스럽게 올렸지? <laughs>
잘하네.
라이브 때 익명으로 욕하면 접니다.
히트!
나이스!
나이스!
크다!
커.
잘했어. 아, 왜 다 건너뛴 건데?
왔다, 왔다.
왔다. 오, 사이즈 좋다.
아니, 갑자기 두꺼워.
네, 두꺼워요.
우와. 점심시간. 김치찌개 맛있겠다.
아니, 여기 있어요. 아니, 우리 이걸로.
아직 15개 넘으셨죠?
여긴 넘었고. 지금 조류가 약간 이렇게 뻗어나가요. 조류가.
아, 앞으로?
네, 그러면 액션을 조금 더 크게 줘도 돼요. 이렇게 앞으로 뻗을 때는 이 정도까지 올렸다가, 그렇죠!
오, 좋아. 액션 크게 하라고 한 순간 바로 물었어.
그렇죠?
어.
크게.
대박.
그렇죠.
어, 야.
자, 이러면 안 돼요.
돌아. <laughs>
안 걸렸어요, 아직. 히트, 히트.
히트.
남아. 있어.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히트.
헬스장 안 가도 되는데 얼마나 좋아.
팔이 지금 내 팔이 아니야. 왔다, 왔다. 이야. 이야. 감사합니다.
그건 계속 써요. 그럼 잘 탈 거예요.
이거 괜찮네. 이건 이름은 뭐예요?
그거 레드 블루.
레드블루? 우리 달려야 되겠네. 어, 뭐야? 이거 뭐?
물이에요, 물. 물. 아, 아깝다.
아깝네.
아깝다. 아, 먹여야 되는데.
이거 머무렸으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장님께서 구독했어요. 당연하죠. 오자마자 아침에 바로 구독했죠. 왔다, 왔다. 오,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오늘 너무 너무 재지 마.
우와, 얘 진짜 서른 켰어, 서른 켰어.
잘하네, 잘해.
히트.
나이스.
나이스.
왔어요, 왔어요.
아니다, 아니다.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있어, 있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좋다, 좋다.
오, 과메기인가?
오, 사이즈 좋아. 뭐야? 애기 돌아가서 쓰면 안 돼.
안 돼.
돌아가면서 쓰자. 진짜 저 애기 엄청 잘 무네.
그치?
지금 와다다 했지?
나 이걸로 계속 다 잡은 거야.
그거 알지?
응.
어? 히트!
그래?
잘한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오빠, 조사님 잡으면 내가 바로.
아,
<laughs>
잘하는데.
혹시 내일도 타셔요?
<laughs> 아니요.
아, 다행이다.
내가 보는 눈이 있는 거지. 저 많은 애기 중에서 이게 내 눈에 딱 들어왔거든.
우와!
아,
잘했다.
와, 엄청 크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또 돼요.
아, 괜찮아요?
나이스!
그래.
나이스.
오,
어우, 이거 사이즈 좋아.
와.
좋아, 좋아.
사이즈 좋다.
15마리째! 오!
15마리째.
슬랙라인 감고.
오, 좋아.
나이스.
선장님 너무 뿌듯하게 쳐다보시는 거 봐.
그만 튀어, 씨.
선장님 정말 한방 웃음 주셔.
다리에 상처 있을걸요, 그거?
짠.
그 다리에 상처 있어요, 그거.
오, 진짜 오렌지가 다 했다.
와.
히트!
와! 오렌지!
왔다.
오, 좋은데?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의 손모가지가 없어졌다.
오, 좋아.
19마리. <laughs> 아, 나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돼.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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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네. 뭐야, 그냥 네가 잘하는 거야. <laughs> 인정.
아, 오, 히트.
오, 오.
어, nice, nice, nice.
어머. 우와.
야, 두분 오늘 잘하네. 아, 진짜 잘하시네.
야, 니거 릴. <laughs>
얘기가 나온가 봐.
아. 오.
와, 좋다.
이야, 그걸 들어보고 와. 대박.
네, 자.
진짜 커.
잘하고 있습니다.
많이 발전했어.
네, 많이 발전해.
사이즈 좋아. 이야.
챔질할 때 이거를 딱 찍어야지.
그러니까.
그니까 아, 그걸 챔질. 나 이번 챔질 좀 제대로 했죠.
맨날.
그렇죠.
아, 아깝다.
나도 아까 내가 챔질 보여.
이야. 틀리네.
우리 축하.
이야. 어머. 와, 우와.
이거 제 거래요.
그 참돔 아니에요?
미쳤다, 미쳤다.
그죠? 오빠 한 4, 5마리 잡았을걸요? 마초님 거.
들을 수가 없어.
봉지 안 뚫려?
이거 하고 아이스박스를 한 번 더 넣으래. 지금 한 5시 정도 됐고 입항하고 있거든요. 아마 항 들어가는 데까지 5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오늘 진짜 너무 재밌게 <laughs> 낚시했고
조만간 또 올 생각입니다. 오늘 진짜 재밌게 낚시했어요.
오늘 마초피싱님이랑 같이 배를 탔는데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처음엔 저희가 되게 헤매서 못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오늘 한 <laughs> 정말 한 10마리만 잡아도 우리 오늘 성공한 거다 그랬는데 제가 최종적으로 24마리 잡았고요.
응원합니다. 응원해요.
18마리.
오늘 진짜 너무 재밌게 낚시하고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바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댓구알 부탁드릴게요. 안녕.
와, 길고 길었다. 제주 낚시 1장 마무리했네요. 근데 오늘 마무리가 너무 좋아서 또 조만간 오지 않을까 싶어요.